알겠습니다.
위에 포탑 있어.
여기로 건너가는 거예요. 여러분, 이쪽으로.
여러분,
여러분.
앞에서 어그로 끌고 천천히 건너오십시오.
가고 있어요. 아, 여기?
여기 포탑이 쌍으로 있어.
네, 여기 건너는.
토르비욘이랑 시메트라.
아이고, 아파.
안 깔리나요? 아, 깔린다.
우와. 깔리죠. 먼저 가십시오. 아이고, 아파라.
아,
으아.
어디로 가요, 저희? 여기?
2층으로요.
저거 정면에 깔아놔서 뒤에서 들어가면 편할 것 같아요.
그래서
안 돼! 안 돼!
미친, 미친,
잤어.
아, 죽어.
안 돼!
미친, 개웃겨.
어, 아파.
모이라님 죽겠다. 아니, 이게 된다고?
아, 와. 개 비열한 거 된다. 메르시부터 죽일게요.
뭐야, 얘.
뭐라.
개웃겨, 진짜. 아,
진짜 더럽다.
개웃겨.
어머, 이게 된단 말이야?
나이스.
진짜 개더러.
이 정신 나간 조합이.
겨.
전수.
통했다.
좋네요, 이거.
이번엔 어디?
애들이 굉장히 당황한 것 같지 않았어요?
하나 잘랐어요.
하나 잡았고, 위도 나왔어요. 저 궁 있어요.
작은 방벽.
깨졌다.
입니다.
위도우를 어떻게 암살하지? 아, 저희 이번엔 여기로 가볼까요?
좋아요.
아, 거기. 저 정면에서 저거 끌게요, 여전히.
오른쪽? 아이고, 잘못 줬.
아, 들켰어!
난 그래도 간다.
그래도 가겠다.
있어요.
위도우 발견.
오호! 오호!
근데 이렇게 먹으면 너무 빨리 끝나잖아.
오호!
아니,
오호!
많잖아요. 웃겨. 이래야지, 이래야지.
미친,
미친 거 아니야?
개웃겨.
아니, 이게 뭐야.
아, 감사합니다.
와, 진짜.
정말 짱이네요.
와.
미쳐버렸다. 와.
아, <laughs> 개웃겨.
미친.
와.
미친.
개쎄.
아.
아, 미친 개웃겨, 진짜.
이걸 심해에게 이 영광을 돌립니다.
그렇습니다.